데뷔 초 파격적인 노출 연기 한방으로 일약 스타덤에 올라 이름을 알린 여자 연예인 세 명. 강한나, 드라마 미스코리아에서 수영복을 입고 심사 장면을 연기하며 순식간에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는다. 탄탄한 몸매와 자연스러운 노출 연기는 화제를 모았고 그 후 영화 손수의 시대에서 한층 더 수위 높은 노출 연기로 강한 인상을 남기는 데 성공한다. 섹시함 속에서도 탄탄한 연기력을 보여주며 배우로서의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킨 강한나는 이후 주목받는 여배우로 자리 잡는다. 강예원, 오랜 무명 끝에 과감한 란제리 화보와 섹시 콘셉트로 주목을 받는다. 하지만 그녀의 진짜 화제는 영화 마법의 성에서 선보인 파격적인 노출 연기였다. 타이트한 의상과 대담한 베드신으로 많은 남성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일약 스타덤에 오른다. 이후 방송과 예능까지 섭렵하며 섹시 여배우 이미지를 각인시키는 데 성공한다. 송지효, 영화 색즉시공투에서 파격적인 노출 장면을 선보이며 이름조차 생소했던 본인의 이름을 알리는 데 성공한다. 짧은 노출 장면이었지만 청순한 외모와 대조되는 과감함으로 모든 남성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으며 단숨에 스타덤에 올랐고 큰 인기를 얻는 데 성공한다.